가위바위보.
도.
라인.
도. 도 나오자. 우린 계속 만들어 가잖아 우리가 룰을.
위에서 봐봐. 위에서.
야, 그래
아 위에서 봐봐. 위에서 보라고. 네가 위에서 봐봐.
야, 나
거기서 보면 안 돼.
아니
야 그럼 다시 던져 다시 던져.
이게 눌.
어, 나, 나, 나.
우리 없는 게 좋은데.
자, 가, 가.
어이구.
아, 이거 참.
잡아야지 걸로.
그러니까 이게 별 생각 없어야 돼. 내가 생각이 너무 많아서.
아니야 이거 근데.
나 오케이 나이스.
생각이 없어서 나그나 말이야.
생각 안 했어.
아니야 놨어 놨어 놨어.
앉았어.
놨어 놨어.
야, 야, 야.
개골 있는데 가겠냐 상인이가?
아니, 야, 움직이 수만 끝이야.
상인이 한번 남은 거지.
여러분, 여러분, 야,
앉았어,
안 됐잖아, 안 됐잖아.
아, 움직였으면 끝난 거예요.
아 개소리야.
아 이건 아니지.
안 됐잖아.
야.
내 뗐으면
야 너네 같으면 그걸 가겠냐?
안 됐으면은
아니 여러분 움직였으면 끝난 거 아닐까?
아니잖아.
이렇게 하는 게 맞지. 잡았으니까.
맞는 거야.
아이고,
아이씨, 아이. 야, 진짜 야 너무하지 않냐 솔직히?
혹시 얘가 여기 걸리면 우리는 얘라도 잡아야 되는 건데. 어, 그 희망을 갖자.
희망.
개야. 어차피 우리 꼴찌야.
야 개.
나 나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이모좀 경고.
회전, 회전. 어, 그렇지, 그렇지.
그치 이거지.
어, 야, 업어, 업어. 어, 업어? 어, 그렇지, 업어야지, 업어야지.
야 저기 하나 누가 잡아라. 걸.
아씨 떨려.
낙.
그치 걸이지.
개 아니야? 나 이, 이거 다시야 이거 다시. 해.
던질 때부터 낙이었어. 걸. 걸!
유, 유, 유,
걸!
유시야, 유시라고.
유시야.
야
이제 이제 다시. 호정아.
알았어.
그렇지.
아이씨. 아 근데
걸, 걸, 걸이네.
어?
개.
안 나갔다.
아니지? 아니지?
어.
개.
라인, 라인.
야, 정재현 잡아야 되지 않겠니? 잡아야지.
네가 잡아라.
걸.
개.
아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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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없어. 없어 없어.
어려워? 주현아, 어려워? 이게 어려워?
걸.
어, 거래야, 걸.
걸 걸.
잡지 마.
나 나갔잖아.
안 나갔어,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아.
아, 애매해.
이제는 안 나간다. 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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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봐봐, 이거 나갔어?
자 집중해서 해볼까?
집중하기엔 늦었어.
아니야.
아.
야.
야, 이제.
윤모, 윤모, 윤모.
아 집중.
야, 호정, 호정, 희망 있다.
아 끝났어 끝났어.
독에 걸리고.
왜? 윤 나오고 개 나오면 되지.
6개. 아무나 해.
걸 나오면 되지. 윤 나오고 걸.
자, 몇 개. 아이씨 아무나.
아유.
아, 큰일 아니야 안 끝났어 몰라.
아니 우리 아직 안 끝났잖아.
아이 씨발.
내가 나. 왜 왜 왜? 왜 그래 왜 그래?
지랄이야. 제발 백도.
야, 끝.
아, 안 돼, 야. 아,
괜찮아.
아이씨, 아, 아유, 씨, 늦게 못 들은 사람은
나눠줘.
재밌다.
서로 사야 되네.
아 진짜 재밌게 하는 거지 원래.
아.